네, 우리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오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유튜브 상에서 함께 기도하게 오신 여러분, 제가 이 여러분 다 이름을 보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아직 어, 오시면은 오시는 대로 여러분 이름 좀 알려주셔서 함께 기도하는 줄 저희로 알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누가복음 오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어요. 시작. 그 후에 예수께서 나가사 레위라 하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레위가 예수를 위하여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하니 세리와 다른 사람이 많이 함께 앉아 있는지라. 바리새인과 그들의 서기관들이 그 제자들을 비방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아멘. 자, 우리 어, 지난주에 저희가 함께 살펴보았던 것은 이렇게 지붕 뚫는 그리스도인 이런 제목으로 제가 설교를 했는데, 오늘은 자기나 잘하는 성도, 하면 지나 잘하지 뭐 이런 <laughs> 얘기를 들을 텐데, 자기나 잘하는 성도일 텐데 이게 이제 무슨 이야기인지 조금 여러분이 알고 있는 의미와 좀 다를 것 같아요. 우리 지난주에 지붕 뚫는 믿음 혹은 지붕 뚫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가 두 가지를 회복했으면 좋겠다. 하나는 우리 뭐 비단 한국교회, 뭐 크게는 한국교회도 물론이겠지만은 우리 성일교회 안에서 우리 장년 분들과 우리 노년층에 계신 분들의 영적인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자. 우리가 젊은이들, 우리 어린아이들, 청소년들을 위해서는 교회가 투자도 많이 하고 기도도 많이 하는데, 어쩌면 정작 이제 백 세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장년층과 노년층, 옛날 시대로 따지자면 그분들이 청년이잖아요. 그래서 그분들을 위한 영적인 회복이 꼭 필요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다른 하나는 우리의 신앙의 간절함의 회복 위해서 기도해야 할 것이다. 지붕 뚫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할 것이다. 막힌 것 있으면 뚫고 막 돌파하는 그런 신앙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어려움을 끼치는 사람들은 항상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여러분에게 어려움을 가져다주는 상황, 여러분을 힘들고 어렵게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언제나 있어요. 그들을 없애고자 아무리 애쓰고 노력해도 소용없습니다. 언제나 있기 마련이에요. 자, 그렇다면 그건 그들의 일이니까 그들의 일을 하게 내버려 두세요. 어려움을 끼치든지 어떻든지 그건 그들의 일이니까 그들의 일을 할 뿐입니다. 다만 우리의 일은 뭔가 하면 어려움이 주어지면 돌파해 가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일입니다. 얼마든지 어려움을 던져줘 봐라. 난 돌파해 나갈 수 있을 거야. 이런 믿음으로 살아가게 되는데, 제가 이런 상황을 직면할 때마다 붙들고 기도하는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에게 오늘 선물로 좀 드리고자 하는데, 이런 사무엘하 이십이 장 삼십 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저는 이런 믿음 가지고 싶어요. 그래서 아주 오래전부터 그렇게 기도해 왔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사무엘하 이 장, 이십이 장 삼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진으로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벽을 뛰어넘나이다. 우리 앞에 성벽이 있으면 그 성벽 뛰어넘고, 우리 앞에 적들이 있으면 적진을 달려 돌파하는 믿음을 하나님께 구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고, 이런 어려움 없길 바랍니다. 주님, 왜 이렇게 힘든 일이 내게 있습니까? 이거 아무리 해봐야 아담이 범죄한 이후에 이 세상은 그런 세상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현실적인 것은 하나님 우리에게 담대한 믿음을 주셔서 성벽이 있거든 그 성벽 뛰어넘게 하시고, 적들이 우리 앞에 있거든 그 적진을 돌파하는, 돌파하는 믿음을 하나님 허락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고요. 다윗의 기도이긴 한데, 그리고 이 기도의 결론부에 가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사무엘하 이십이 장 삼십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자, 우리 이제 성벽을 뛰어넘고 적진을 막 돌파해 나가요. 그리고는 어디로 올라가는가 하면, 나의 발로 암사슴 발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워 주옵소서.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여러 힘들고 어렵게 하는 상황과 그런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그들과 싸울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셔서 성벽을 뛰어넘는 믿음, 적진을 돌파하는 담대함, 그리고 우리의 발을 높은 곳에 세워주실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를 가지고 하루 또 여러분 돌파해 나가신다면 여러분 반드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자, 오늘은 그 레위를 부르시는 장면 좀 살펴볼 텐데, 이제 문맥상 우리가 지난주에 지붕 뚫는 믿음이 이제 준비가 됐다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 자, 그렇게 지붕 뚫는 간절한 믿음을 가지게 되었을 때 예수님께서 레위를 만나서 그 레위를 불러주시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누가복음 오 장 이십칠 절, 그 후에 예수께서 나가사, 자, 그 후에는 언제입니까? 지붕 뚫는 간절한 믿음이 있다는 것이 확인된 후에 예수께서 나아가사 누구를 부릅니까? 레위라 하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고 말씀하세요. 여기 이 레위라고 하는 사람은 마태라는 다른 이름이 있어요. 그러니까 레위 가문 혹은 레위 지파의 마태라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마태복음에는 그의 이름 마태가 등장하는 것이고요. 우리 누가복음에는 레위라고 부르긴 하는데 레위 지파에 속한 마태를 의미하는 것이어서 똑같은 사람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 믿는 신앙은 절대로 동, 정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앉은 채로 예수님 믿는 신앙은 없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보세요. 하나님은 태초부터 일하기 시작하십니다. 그렇죠? 예수님이 이 땅을 지내셨던 그런 모습들 보세요. 어디 뭐 참선을 하거나 어디 무슨 보리수 나무 아래 결가부좌를 들고 앉아가지고 명상을 하고 있는 그런 장면 볼 수 없습니다. 부지런히 땅을 돌아다니면서 제자들 발 닦고 아픈 사람 고쳐주고 잔치하고, 예수님도 부지런히 움직이는 모습으로 등장하죠. 신앙은 움직이는 겁니다. 신앙은 행동하는 거예요. 정적인 것이 아닙니다. 자, 그 자리에 앉아있는 채로, 그 자리에 앉아있는 그대, 그 앉아있는 그대, 앉아있는 채로 예수님을 믿을 수는 없어요. 변화되지 않는 채로 예수님을 믿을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면 그 자체로 움직이는 것이고 그 자체로 변화가 되는 것이죠. 그 자리에서 일어나셔야 돼요. 그리고 주님을 따라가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레위를 만나서 그를 불러주셨을 때 레위는 그 자리에서 일어나 세관의 일을 정리하고 예수님을 따라 걷기 시작하죠. 이때, 이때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공통적인 특징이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 현장에 계시거나 유튜브 상에서 함께 기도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예수님 잘 따르고 있는가? 예수님의 참된 제자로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가? 이 세 가지 기준을 가지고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자발성이 있어요. 예수님을, 예수님께서 레위를 부르셨을 때 뭐 레위가 막 억지로 떠밀려서 간 것 아니잖아요. 자발적으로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합니다. 자, 레위뿐만 아니고 물고기 잡고 있던 베드로를 예수님께서 불러주셨을 때 베드로가요, 배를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기로 합니다. 물론 베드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충동적인 사람이다, 이런 이해를 가지고 있는데 사실 그것이 꼭 충동적이었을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레위도 예수님께서 그를 불러주셨을 때 세관에서 하던 일 버리고 그 즉시 예수님을 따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랐거나 레위가 예수님을 따른 것 똑같았어요. 그 즉시 예수님을 따릅니다. 레위는 혹은 마태는 계산이 빠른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세계 세관에서 세무의 일을 보고 있잖아요. 계산이 굉장히 빠른 사람이에요. 계산 다 끝났습니다. 예수님을 즉각적으로 따르게 돼요. 왜 이런 일들이 있게 되는가? 왜 이런 일들이 있게 되는가 하면 자기가 지금 하고 있고 붙들고 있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을 발견한 사람은 그만 못한 것에 연연해 하지 않는 거예요. 왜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기를 주저하고 여전히 이 땅에서의 삶에 연연하고 있느냐? 그것은 예수님이 얼마나 값진 분인지 아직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어떠한 분인지 알게 되면 더 이상 고민하지 않아요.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농부는 고민하면서 집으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기쁘게 집으로 돌아가서 자기의 가산을 다 팔아요. 그리고 보화가 묻혀져 있는 그 밭을 사게 되는 것이다. 그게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천국의 비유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주님을 만난 사람들은 억지로 떠밀려서 신앙생활하지 않고 자발적으로 주님을 섬기고 자발적으로 맡겨진 일에 충성을 다하여 섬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한 주간 좀 돌아보시면서 또 특별히 오늘 하루를 돌아보시면서 여러분은 자발적으로 주님을 따르고 계신지 한번 점검해 보실 수 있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자꾸 뭐 물론 그런 시절이 있긴 있지만은 자꾸 막 누가 등 떠밀어 가지고 이거 해라, 뭐 또 뭐 기도해라, <laughs> 말씀 읽어라, 예배 가자, 억지로 끌려다니고 손 끌려다니는 것은 어렸을 때나 하는 일이고요. 이제 다 자란 장년이 되어서는 우리 스스로 어떤 일을 선택해 가는 것처럼 여러분의 신앙에도 자발적으로, 누가 시키지 않았는데도 자발적으로 주님을 섬기고 주님 사랑하는 영혼들을 섬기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그게 이제 첫 번째, 참된 제자에게 나타나는 특징은 자발성이에요. 억지로 하지 않습니다. 억지로 하면 안 해요, 저는. <laughs> 자발적으로 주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에게 나타난 두 번째 특징, 기쁨이에요. 참 기뻐요. 여러분이 한 주간 혹은 한 주간 예수님의 제자로 잘 살고 있는지를 확인해 보는 굉장히 정확한 방법은 여러분 안에 기쁨이 있느냐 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을 따르는, 자 이제 너 나 따라라 라고 얘기했을 때 주님을 따르는 세리의 얼굴 표정을 한번 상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어떤 얼굴 표정이었을까? 아마도 제가 확신하건대 지금 앉아있는 여러분의 표정은 아니었을 것 같아요. 도살장 끌려가는 소의 얼굴을 가지고 예수님께 끌려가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아마도 세상을 다 얻은 사람의 얼굴이었을 것입니다. 틀림없어요. 그의 얼굴을 간접적으로 확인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아까 말씀드렸던 밭에 감추인 밭에 감, 보화가 감춰진 밭을 구입했던, 발견했던, 밭에서 보화를 발견했던 그 농부의 얼굴, 그 집으로 뛰어갈 때의 얼굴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텐데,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말씀 보시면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같이 읽어요. 시작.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이게 중요하니까 이 짧은 한 구절로 천국을 묘사하고 천국을 비유하는데, 이게 중요하니까 기뻐하며 돌아간다 하는 표현이 있잖아요. 신앙생활은 기쁜 겁니다.
뭐 잘 된다는 뜻이 아니에요. 뭐 시험 보는 족족 합격하고 투자하는 족족 돈을 벌고 뭐 시도하는 족족 성공하고 승진하고 뭐 이런 것이 없다고 하더라도 하나님 주신 천국의 기쁨이 우리 가운데 있는 거예요. 상황과 조건을 초월한 기쁨이 우리 안에 있는가? 예수님 따른 사람들에게 공통적으로 나타나니까 천국을 비유하고 묘사하면서 기뻐하며 돌아가 라고 말하잖아요. 여러분 주변에 예수 믿는 사람들, 예수님 잘 믿는 사람들의 얼굴을 한번 주목해 보세요. 도살장 끌려가는 소의 얼굴 가진 사람은 예수님 잘 믿지 않는 사람입니다. 실제로 그래요. 지금 당장은 좀 그럴 수, 뭐 잠시 동안 그럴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얼굴 구기고 인상 쓰면서 신앙생활하는 것은 건강하지 못한 증거가 됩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기쁜 마음으로 주님을 따르게 되어 있어요. 쉽게 말해서 웃음 가득한 얼굴을 가지고 있다. 웃음이라는 것이 그게 웃, 위, 위에 음 해가지고 가장 윗소리라는 뜻. 웃음이라는 게 하하하하 이렇게 하면 그게 사람들이 낼 수 있는 가장 고상한 소리가 웃음이라는 뜻이 내포되어 있는 표현이 웃음이겠죠. 가장 윗소리예요. 여러분, 천국을 발견하고 천국에 살아가는 사람이 저 하늘의 소리를 내지 않는다면 누가 저 하늘의 소리를 내겠습니까? 저 하늘의 소리는 웃음소리일 것이에요. 참된 신앙을 측정하는 척도 두 번째 기준은 웃는 얼굴로 하는 겁니다. 제가 어두워서 안 보여요. 지금 웃고 계신가요? 제발 도살장 끌려가는 소의 얼굴로는 제발 소고기 맛있게 드시면서 그렇게 구겨진 얼굴로 <laughs> 신앙생활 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얼굴을 도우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얼굴을 활짝 피게 해주시고 하나님 주신 이 세상 되는 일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 이유와 거부할 수 없는 기쁨이 여러분 심령 안에 가득히 경험되는 귀한 은혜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기쁨, 자발적으로 주님을 따르고요, 기쁘게 주님을 섬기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나누면서 주님을 따르게 됩니다. 자, 마태는요, 레위 혹은 마태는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아 즉각적으로 세과, 세리 일을 정리하고 예수님을 따르게 되는데 막 기뻐가지고 주님이 날 불러주셨다니 기뻐가지고 주님을 따르면 주님을 따르는데 가장 먼저 주님의 부름받고 했던 일이 뭔가 하면 사람들을 불러다가 큰 잔치를 벌인 거예요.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의 기쁨을 나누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전에 우리 교회도 지금도 그렇지만은 기쁜 일 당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떡을 돌려요. 떡을 해가지고 나 혼자만 기뻐해도 돼. 그런 나 혼자만 기뻐하기엔 이 기쁨이 너무 커요. 그러면은 떡을 마련해가지고 사람들에게 기쁨과 즐거움을 나눠주는 거예요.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세리가, 세리 마태가 혹은 세리 레위가 가장 먼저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고 했던 일이 사람들 불러 모아놓고 큰 잔치를 벌린 거예요. 여러분, 그거는 또 다른 세리였던 삭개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님 만났을 때 얼마나 기쁘고 즐거웠던지 누가복음 십구 장 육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주여, 아, 육 절? 아, 육 절, 육 절. 네. 예수님을 만났을 때 육 절, 십구 장 육 절 한번 올려주세요. 십구 장 육 절. 자, 예, 삭개오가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이런 표현이 등장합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육 절, 급히 내려와 어떻게 하면서요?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성경은 이런 표현들을 잘 빼놓지 않습니다. 꼼꼼하게 기록해 놓았어요. 왜냐하면 그것이 예수님 만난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굉장히 중요한 특징이기 때문에 빠뜨리지 않고 이 즐거움, 기쁨이라는 표현을 꼭 기록해 놓았습니다. 아주 꼼꼼하게 적어 놓았어요. 그리고 나서 삭개오가 집으로 예수님을 모시고 들어가서 했던 일이 뭔가 하면 누가복음 십구 장 팔 절, 사람들 불러놓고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요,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자신의 물질을 나누는 일을 시작하게 되죠. 한 주간 한번 돌아보세요. 여러분이 하나님 많이 주셨습니다. 시간도 주셨고 재능도 주셨고 물질도 주셨을 텐데 그 시간과 재능과 물질을 가지고 여러분은 무엇을 하며 살아가셨습니까? 한 주간 돌아보면 틀림없어요. 여러분도 여러분이 허락돼 주신, 허락해 주신 것을 기뻐하는 마음으로 여러분의 이웃들과 함께 나누며 여러분의 형제 자매들과 함께 나누며 지내오셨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예수님 잘 따르고 계신 것이겠어요. 어떻게든 움켜잡고 안 내놓으려고 <laughs> 아둥바둥하면서 지내오셨다면 여러분은 예수님을 따르는 길로부터 예수님 저만치 앞에 가 계시고 여러분 지금 그 붙들고 예수님과의 거리가 점점 멀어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해 보면 될 것입니다. 자, 제가 오늘 설교의 제목을 자기나 잘하지. 맞습니다. 자기나 잘하면 됩니다. 자, 자발적으로 주님 섬기고, 기, 기쁘고 즐겁게 주님 섬기고, 그리고 나, 나누면서 주님, 자기나 잘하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조롱하듯이 또 비아냥거리면서 지나 잘하지 뭐 그런 의미에서의 자기나가 아니고 자발적으로 기쁘게 나누면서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정말 신앙생활 잘하는 기준이고 또 그것의 비결일 것이라고 믿습니다.
부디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을 한번 좀 돌아보시고 그런 기준에 부합하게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시고, 그렇지 않다면 이 기도회를 기점으로 다시 시작하면 돼요. 언제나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는 말씀, 다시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런 마음 가지고 오늘 시간 함께 기도하고요. 교회를 위한 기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음악 주시고요. 자, 우리 먼저는 제가 세 가지 여러분에게 드렸던 말씀 기, 기억하시면서 먼저 첫 번째, 아까 어려운 일 만나는 일, 상황에 대해서 여러분 주변에 어려운 일 끼치는 사람들 꼭 있습니다. 꼭 있어요. 그런 사람들을 없애려고 하지 마세요. 그들은 언제나 존재하면서 그들의 일을 합니다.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일을 하는 거예요. 그게 그들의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냥 하게 놔둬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일을 하세요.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진으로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는 성벽을 뛰어넘겠습니다. 하나님 제게 이런 믿음을, 돌파하는 믿음을, 승리하는 믿음을, 싸워 승리하는 믿음을 제게 허락해 주옵소서 하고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좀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도 앞으로 어려운 일 많이 만날 것입니다. 제가 장담하건대 우리가 신앙을 잘하고 예수님 잘 믿으면 어려운 일은 더 많아지게 될 것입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성벽을 뛰어넘고 적진에 달리고 우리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셔서 우리의 높은 곳에 다니게 하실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돌파해 가게 될 것입니다. 온 교회가 그런 믿음 가질 수 있도록 우리 함께 좀 기도해 주시고, 두 번째로는 자기나 잘해야 합니다. 자발적으로 주님을 섬기고 따르게 하시고 기쁜 마음으로 또 나누면서 주님 따르게 하옵소서. 우리가 그런 일들 나눌 기회가 내게 주어졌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였습니다. 다시 시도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런 마음 가지시고 여러분 자신을 위해 기도하고, 우리 교회도 자발적으로 주님을 섬기는 성도들이 많아지는, 교회 일꾼이 많아지는 그런 교회 되도록 함께 모일 때마다 기쁨이 가득하게 충만하게 주체할 수 없는 기쁨이 우리 가운데 있는 교회가 되도록 또 더 풍성히 서로에게 나누고 이웃에게 나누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시간 각자와 또 성일교회를 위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